자, 초리실 묶는 방법인데요. 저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네 바퀴 돌린 다음에 원줄을 잡아당겨서 쭉 잡아당겨 갖고 이렇게 팔자 형식으로 이렇게 도래를 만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밀어낸 다음에 도래가 초리실이 있으면은 이 초리실에서 그냥 해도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여기를 한 바퀴 감아줍니다. 이렇게 넣어서 감아주고 그 다음에 원줄을 쭉 당기는 거죠. 이렇게 하면은 단단히 묶이고, 그 다음에 원줄 짧은 거는 저 같은 경우는 낚싯대를 갖다 피지 않고 낚싯대 가방에서 원줄의 길이를 갖다가 여기다 감는 횟수만큼은 기억을 하고 있으면은 굳이 낚싯대를 피지 않고도 원줄을 길이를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천년지기 이삭한 골드 같은 경우에는 5바퀴 감고 나서 요 끝에까지 하면은 원래 길이대로 맞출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원줄을 똑같이 당긴 다음에 한 바퀴, 두 바퀴, 두 바퀴, 그 다음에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 째인데, 여기까지가 원줄의 길이니까 묶고 스토퍼를 끼우고 하려면은 조금 더 길어야 되겠죠. 그래서 요 정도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러면은 이제 요 길이가, 원줄의 길이가 맞춰졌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스토퍼를 갖다 끼우면 돼요. 스토퍼를 다 끼웠고요. 그 다음에 스토퍼를 끼우면서 원줄이 요 끝에가 좀 손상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잘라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핀도래를 갖다가 한번 끼우겠습니다. 핀도래. 자, 핀도래를 묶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옛날식으로 해서 이렇게 잡고 여기를 갖다가 이제 세 바퀴 정도를 돌려주죠. 하나, 둘, 세 바퀴 돌리고 나서 요 구멍에다가 끼워서 놓고 이렇게 해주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때 이제 이걸 갖다 먼저 당겨 버리면 원줄이 울어버리니까 여기를 팽팽하게 이렇게 잡고 당겨주시고 쭉 해서 이렇게 해서 팽팽하게 한 다음에 이 끝을 잘라버리고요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네 바퀴, 다섯 바퀴째 조금 길어졌는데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. 이렇게 다섯 바퀴째. 그러면 이제 원줄의 길이하고 그 다음에 이 낚싯대 길이, 자기가 원하는 길이하고 맞아 들어가게 되는 거죠.